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도 벗고 신발도 벗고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똑같은 공간에서 그것을 놀이.
네, 그럼 광탄농협 어, 기사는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요?
네네. 네네네네.
예, 많은 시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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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근데 우리 김석준 기사, 기자님이 나오셨으니까 또
네.
네.
기사가 그 이슬람 사원을 방문하신 기사가 있더라고요.
아, 네네, 이슬람, 네, 사원 갔었죠.
그거에 대해서 뭐 나오신 김에 조금 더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제목이 너무 멋있어요.
그,
네.
현세는 내세로 가는 경작지.
네.
관용과 형제의 종교. 이거 너무 멋있잖아요. 현세는 내세로 가는 경작지.
제가 저도 이슬 저는 종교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저는 기독교인데
지금 무슨 종교? 아, 기독교.
네,
이슬람이 하나님을 믿고 뭐 아브라함, 모세, 예수까지
네, 예, 예,
선지자로.
인정한다라는 거를 저는 그 지적 대화를 위한 날꽃 그, 그 책에서 처음 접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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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걸 접한 게 저는 뭐 한 이십 년, 삼십 년 넘게 교회를 다녔지만 이슬람이 그런 똑같은 신을 믿는다라는 걸 저는 몰랐어요. 그, 그 책을 읽고서 오, 되게
네.
한 방, 한 방 맞았네요.
네, 한 방 맞았었거든요. 예, 예.
네네네네.
근데 이슬람이랑 그럼 기독교랑 이렇게 나뉘게 된 게 그 야, 야곱이랑
이게 저, 저기
아, 이삭하고 뭐 이스마엘이가
그 거기까지 올라가나요? 그렇죠, 이삭과 이스마엘.
아, 자, 자, 잠깐
예.
나오는데, 예.
이게 지금 완전 전문적인 분야여가지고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모르시는 분이
<laughs>
이, 이씨,
많으니까.
아, 네네.
이씨와 뭐 야씨하고 뭐 좀 그러는데 이거 넘어가고요. 예, 지금 파주 이슬람 사원 얘기 좀 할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 그럴게요.
네네네.
보니까 우리 파주에도 이슬람 사, 그러니까 전국에 한 아홉 개 정도 성지가 있다고.
네네. 그 정식적인 성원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모스크죠, 모스크.
음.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모스크가 아홉 개가 있고,
음, 사원.
음,
이제 뭐 서울, 경기, 광주, 뭐, 뭐 인천, 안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아홉 개가 있습니다.
네네.
그다음에 이제 한 육십 개 정도 이렇게 예배, 임시 예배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데나 이렇게 좀 모여서 그냥 이렇게 절하고 기도하는 그런 곳이 있는데, 저도 놀랐습니다.
음, 음,
파주에 이런 이슬람 사원이 있었다는 얘기를 이제 우리 국장님한테 듣고 찾아봤더니 그 영태리에 있습니다.
음, 네.
파주 영태리 있는데, 제가 마침 갔던 날이 그 그들이 저 예배를 드리는 금요일 오후였어요.
아, 예.
그래서 그 저도 이제 그 사람들 시키는 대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어 기독교인이면서도 동시에 다른 종교를 인정하는 뭐 좀 독특한 그런 색깔이
음, 음. 음.
아니 종교 아니 종교인은 원래 그래야 되는 거예요.
없는 <laughs> 그러니까 저는 뭐 이제 교회를 나가고 있습니다만,
다른 종교를 인정해야죠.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
예, 그러니까 저는 다른 종교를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좀 사람이라서 남들이 보면 어떨지 모르지만 일단 제가 가서 그 예배를 참관을 하고 이제 그걸 하기 전에 이제 공부를 좀 했어요.
<laughs>
이슬람이 과연 무엇인가 그랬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같은 신을 모시고 있고 유일신입니다.
네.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이슬람에서는 이제 기독교인들은 그냥 갓, 하나님 이렇게 하는 거고, 어, 이슬람에서는 알라라고 불러요.
음.
그 유일신을.
음.
근데 결국은 같은 신이고 굉장히 비슷한 게 많습니다.
음.
이제 다만 어 이제 예수라는 존재도 같이 인정을 하지만 예수는 기독교에 있어서는 반드시 대속을 위해서 필요한 중재자의 역할을 하고 그분도 신성을 유지하잖아요.
네.
네, 신이죠.
성부, 성자, 성령이 결국 한, 한 세트로 돼 있기 때문에 결국 신성을 인정하는 반면에 이슬람에서는 어, 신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음.
예수님도 결국 선지자 중에 한
선지자.
한
분이다.
네.
분.
그리고 그 선지자들이 이어져 가지고 마지막 선지자가 무함마드다.
음. 네.
우리가 부르는 마호메트 뭐
마호메트.
음.
이런 분들 그, 그 얘기하는데 그런 거 빼놓고는 거의 같아요. 또 심판과 부활도 있고.
음.
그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한 손엔 칼, 한 손엔 코란이라는 뭐 그런 말을 너무 위협적인 종교다 그렇게 이제 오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거는 꾸란 어디를 봐도 그런 말은 없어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말을
그럼 그런 우리는 이슬람은 그거 당연히 생각하는데.
어, 근데 그게 이제 누가 만든 얘기냐면 그 로마 카톨릭의 수장이었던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신학자가 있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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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슬람이 창궐하고 막 그냥 막
음.
아, 아,
퍼져나가니까
음.
확대되니까.
예, 이걸 막기 위해서 만든 얘기예요.
음.
아, 그래요?
그리고 또, 또 최근에 막 그
예, 예.
아,
아이에스랑 이런 것들에 또 미디어에서 예.
아, 그런 것에 대해서는 그 있었던 사실이 마, 맞고 그 사람들이 무슬림 중에 한 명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들은 극소수라는 것이죠.
네.
주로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이 그런 그 끔찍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 어, 그 이슬람 교도들한테 물어보면 자기네들은 그들의 폭력을 전혀 지지하거나 이해할 수 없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음. 음. 네.
어, 파주 이슬람 성원은 이천, 잠깐만요, 이거 기억이 안 나네요. 이천 년, 이천 년 시월에 그 요 지역에 있는 그 말하자면 이주 노동자.
음.
네.
네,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십시일반 돈을 내서 부지를 만, 만들었어요.
어, 네.
사가지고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일 년 동안 공사를 해가지고 이듬해 에, 이천일 년에 이제 삼월에 그 모스크가 완성이 됐죠.
모아서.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모이는 분들은 코로나 전에는 약 한 삼백 명씩 모였다고 합니다.
아, 예배를 드릴 때?
예, 예배를 드릴 때.
네,
근데 지금은 어, 제가 갔을 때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 표시가 다 돼 있더라고요.
음.
그 예, 사회적 거리
아, 아, 거리를
네.
유지해서 어, 다 오지 못하게 하고 현재는 백오십 명 정도 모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재밌는 경험을 했는데 이게 저도 이제 그 들어가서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음.
그랬더니 너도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발도 벗고 신발도 벗고 이렇게 우드하고 네, 맨발로 맨발로 들어가서 어, 얼굴에 모든 구멍을 다 씻어요.
맨발, 맨발로.
눈구멍, 콧구멍, 귀구멍 다 씻고 그 다음에 이제 발도 씻고 손목 씻고 입에다 물러가지고 세 번 헹구고 털어가지고 뒤로 제끼고 해가지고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리고 내가 사진을 찍는데 저를 안내해준 디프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한국인으로 귀화한 친구인데 그 친구가 나를 그렇게 제지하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어.
앞으로 못 나가게 하고.
이 친구가 디프죠.
네, 디프죠.
예. 예.
관리인인데
네네.
엄격하게 그걸 어, 규제를 하더라고요. 제가 사진 찍을 때 그 임마라고 해서 이제 에, 거기 이제 말을 전하는 그 설교자가 있는데 그 사람 있는 데서 반경 뭐 한 오 미터나 십 미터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쪽으로. 그래서 사진을 찍다가 저, 에, 저지도 당하고 그랬는데 저는 전반적으로 느낀 건 그랬습니다.
어.
이슬람이라는 것도 그냥 하나의 어, 기독교 불교 같이 그냥 보통 종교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 실상 그 이슬람 지역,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만 이슬람 지역이 있는 곳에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은 그들의 그 친절하고 관용에 많은 감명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실질적으로 그 형제하고 관용을 굉장히 중요시한데요. 특히 손님에 대한 그 대우는 훨씬 좋다고 하죠.
음.
이렇게 파주에도 이슬람 사원이 있다라는 것도 정말 예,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네요.
네네. 근데 이분들이 거의 다 여기 지역의 노동자로 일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금요일에 예배하러 올 수 있나 봐요?
근데 예배 시간이 생각보다 짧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정도 할애하면 끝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원래는 열두 시 예배가 맞습니다. 금요일에 열두 시 예배를 드리는데 보통 어, 한 열한 시 사십오 분쯤 도착해가지고 어, 그다음에 이제 잠깐 예배 드리고 이렇게 원래는 그렇게 해서 한 한 시간 안팎으로 끝나더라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제가 본 게 바로 급하게 또 이렇게 가는 경우를 봤고 또 제가 듣기에는 그 휴일을 반납하고 이렇게 바꾸는 분도 있고.
음.
네, 쉬고 일요일 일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분이 많다고 들었어요.
아, 금요일 날은 쉬고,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일하는 거. 음. 네네네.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오시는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점심시간을 이제 잠깐 이용해서 오고 있고.
네네.
음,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오케이. 네. 컷. 그, 그, 이거를 두 편으로 나눠서 한 편은 우리 김석종 기자님이랑 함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남 이제 한, 한 꼭지가 더 남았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려고. 음. 음.
그러면
메인 앞에 맨 일면
그게 뭐죠?
아, 이제 놀잇다.
놀잇다.
아, 놀잇다.
여기까지만 같이 하고.
긴, 긴데 이거.
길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고 끝내 그럼.
아니 그 이슬람하고 이거 뒤끝까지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로.
그러니까 여기까지 놀잇다까지.
놀잇다도 제가 취재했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음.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요. 그러면은 앞에 이제 방탄, 한 편, 이슬람 한 편, 이거 놀잇다.
방탄 한 편,
놀잇다.
아니야, 이슬람하고 이거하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이어 이어서.
아, 그러면 아, 그러면 다른 건 안 하고 오늘?
어.
아, 그래 하지 마.
세 편 하시려고?
아니야.
세 편 할까?
아니야.
하루 한 주 쉴까?
아니야, 많이-
아니 이 리, 리뷰는 리뷰는 충분하게 상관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세이브하는 식으로 해서 또 하면 되니까 시간이 안 되시나?
아,
세이브가 가능하니까 이거는.
그래.
아, 뭐 가셔야 되죠?
그 다음, 다음 주에
그래요.
약속.
그래. 아니,
요, 근데 요거 이제 마무리 쪽으로 가시던가 이거 얘기하고.
그래. 그럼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그럼 뭐 딴 걸 하자.
다- 다음 주에 해도 돼.
더 하자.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 이슬람 사원 얘기 더 하는 거예요?
아니, 놀잇다.
아니, 아니,
아, 놀잇다.
아,
네.
그, 그, 그 질문 누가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예?
누가?
아니 이게 지금
질문.
아, 제가 다시 할게요.
네, 오케이.
또 할게요.
예.
아, 그러 그러면은 이슬람 사원을 한번 다녀오시면 좋겠네요.
네. 한번 이렇게 구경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제가 만나진 못했지만 이슬람 사원에 한국인 대여섯 명이 출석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한국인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 네. 아.
근데 이슬람 사원은 이제 일반 교회하고 좀 틀리게 자기가 아무 곳에나 가서 그 예배를 드리는 게 편해요. 물론 기독교도 어느 교회 가든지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특히 이제 이슬람 사원, 성원 같은 경우는 자기가 편한 곳으로 가서 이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럼 이제 뭐 이슬람 사원 기사까지 받고 한 가지 저 일, 그 일면에 나와 있는 것도 김석종 기자님의 기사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
그 파주의 아름다운 얼굴 김유민 놀잇다 대표.
네.
네.
이 기사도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좀 시켜주실까요?
어, 이제 뭐 놀잇다라는 것이 이제 뭐냐면 놀이로 잇는다.
놀이로, 세, 세상을 잇는다.
네.
네. 놀잇다. 네. 이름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이 김유미 대표님이 자녀분이 좀 발달장애의
네네. 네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정통으로 현 교육 시스템에 부딪힌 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음,
이분이 이제 세 살 때 본인의 이제 아들, 아들이 이제 발달 장애를 겪고 있다는 걸 알고 학교를 찾아가서 어, 이렇게 적절한 조치를 교육을 시켜줄 거를 여러 차례 요청을 했는데 현재 우리나라 교육 장애인, 발달 장애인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나름대로 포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분발한 거죠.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그러면 얘를 교육해보겠다 해서 놀잇다라는 그 단체를 만들고 자기 그 발달 장애 아들 교육을 어, 총체적으로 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한 거예요.
음. 음. 네. 아.
그래서 주로 이분이 생각한 거는 어, 발달 장애인과 어, 정상화의 차이를 두면서 교육하는 건 너무 잘못된 것이다.
음. 네.
그래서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똑같은 공간에서 그것을 놀이를 통해서 서로를 연결시켜주면 그 장애는 자연히
음, 맞아요.
음.
예, 사라질 수 있다. 그런 믿음을 갖고 이제 이걸 한 것이죠.
음, 통합교육이라고 하죠, 보통.
통합교육이죠.
예, 예, 보통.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어, 한국의 그 발달장애 교육은 이게 분화가 돼 있어요.
음,
뭐 놀이치료가 있고 무슨 뭐 언어치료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서로들 각기의 영역이 옳다고 생각을 하고 서로 이렇게 교류하거나 같이 어 뭔가를 갖다가 이렇게 융합해서 그 아이들 치료하거나 그런 일이 없거든요.
네. 음.
이제 그런 것이 잘못됐다고 느끼신 거고요. 김유미 씨 같은 경우는 그 두 개를 합쳐서 놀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애들이 예, 자기 표현도 하고 그러면서 어, 장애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걸 만든 것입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 오늘은 특별히 그 김석종 기자님과 함께 해가지고 어, 기자님이 취재하신 거 위주로 그렇게 말씀을 나눴는데요.
아무튼, 예. 네.
다, 네, 그렇게 뭐 현장성이 느껴지는 그런
생생하서 좋네요. 네. 네.
어,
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그리고 이제 기자님은 취재를 하면서 들은 얘기를 전한 거지, 기자님이 뭐 그 광탄농협 비리다, 뭐 누가 조합장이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요.
네.
그렇죠? 네. 그 표현이, 예. 설령했다 할지라도, 네.
그렇죠. 뭐, 예.
음.
제가 좀, 좀 직설적으로 하다 보면 감정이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예, 예, 아유,
혹시, 혹시 또 기, 예, 기자, 기자님이 또 이제 어떻게 될까봐 걱정돼서 제가 덧붙였습니다.
사실에 기반한 정보 전달.
네, 정보 전달이
그렇죠. 정보 전달로 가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욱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네네.
뭐 어디까지나 예, 어디까지나 저도 그 제삼자가 그걸 보고 관찰한 내용에 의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
네. 그리고 오늘 뭐 마무리 발언.
네네.
네.
그 지역에 그 다양한 직종들도 있고 다양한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제 장애인 교육도 그렇고 방탄 농협도 그렇고 어 그다음에 이슬람 이런 그 이게 각양각색의 이 분야와 사람들이 모여서 어, 하나의 아름다운 화단을 이루듯이 다양성이 존중되고 그다음에는 같이 공감하고 공동체라는 이런 의식을 같이 가질 때 우리 파주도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아, 김석준 기자님 취재 열심히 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아유,
우리한테 예, 우리한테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그 육이오 칠십 주년인데 저희가
네네.
어.
그 설마리 얘기도 하고 했어야 되는데 시간상 다음 편에 다시 한번 또 얘기를 나눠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 나라를 지키시느라고 어, 희생하신 많은 선조들과 그다음에 호국 영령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며 오늘 육이오 칠십 주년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뭐 이거 그냥 그냥
너무 버벅거린다.
아니.